wink 여행사!
아, 음, 음, 맛있어. 이 세상에 붕어빵보다 더 맛있는 건 없겠지?
아닐걸. 세상엔 맛있는 게 엄청 많거든. 멋진 것도 많고.
우와, 붕어빵보다 맛있는 음식이라니.
난 대왕 산호초를 보고 싶어.
난 말이지. 전설의 도시 유적을 보고 싶어. 캬, 정말 신비하지 않아?
좋았어.
어?
우리 여행 가자.
여행?
하프는 맛있는 거, 호프는 거대 산호숲, 뭉크는 유적 탐방, 모두 wink 여행사에 맡겨.
wink 여행사?
어, 윙크의 여행사. 환영합니다. <laughs> 모두가 즐거운 완벽한 여행을 계획하는 거야. 자자, 이쪽으로 모이세요.
어?
wink 괜찮아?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아, 난 괜찮아. <laughs>
누가 좀 도와줘.
어?
하프, 무슨 짐이 그렇게 많아?
다 여행에 필요한 것들이라고.
으아, 이게 다 뭐야? 바다 여행 가는데 어항을 왜 가져왔어? 악기도 필요 없어. 아, 이것도, 이것도, 아, 이것도 다 필요 없다고.
아휴, 하프도 참.
화분하고 책도 필요 없어. 자, wink 여행사 출발합니다. 잘 따라오세요.
하나도 못 가져가게 하는 건 너무해.
음, 맞아.
어, wink, 밥은 언제 먹어?
조금만 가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어, 저기 봐! 우와!
야호, 밥이다!
<laughs>
거기서!
자자, 이제 다 먹었으면 다음 장소로 출발!
벌써? 아직 많이 못 먹었는데.
빨리 이동해야 해. 어, 그, 그, 그럼 조금만 더 먹고 출발하는 거다.
우와, 신난다.
거기서! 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배부르다.
에이, 안 먹어! <laughs> 이럴 줄 알고 난 붕어빵 도시락을 가지고 왔지롱. 붕어빵, 붕어빵. 안 돼!
제발 빨리 가서 붕어빵만 가지고 올게요.
하프, 여럿이 함께 가는 여행에서는 계획대로 해야 해. 너 때문에 다른 친구들까지 기다리게 할 순 없잖아.
응.
음.
아, 너희들 다 미워.
자, 다음은 거대 산호숲이야.
우와, 신난다.
내 붕어빵.
바로 여기야. 거대 산호숲.
우와, 멋지다. 우와, 너무 아름다워. 우와.
호프, 대충 둘러봤으면 이제 가자.
그래, 빨리 유적지로 가자, 호프.
뭐? 벌써? 싫어, 싫어. 나 아직 대왕산호초도 못 봤단 말이야.
그, 그럼 너 혼자 대왕 산호초만 빨리 보고 올래? 우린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아, 응, 응. 빨리 보고 올게. <laughs> 우와. 어? 찾았다! 대왕 산호초다! <laughs> 안녕, 산호초야. 난 호프라고 해. 뭐? 친구하자고? <laughs> 그래, 우리 친구하자. <laughs>
근데 호프는 언제 오는 거야?
응? 그러게, 좀 늦네. 호프, 어딨어?
호프!
호프, 나와라.
호프!
아, 배고파. 어? 저거 붕어빵 아니야?
뭐?
붕어빵이다!
하프, 같이 가!
<laughs> 아?
정말 많이 외로웠겠구나.
호프!
아?
음, 붕어빵이 아니었네.
호프, 아직까지 놀고 있으면 어떡해?
그게 산호초가 혼자 놀기 외롭다고 해서.
너 때문에 여행 계획이 다 꼬였잖아. 엄청 늦었다고. 빨리 가자.
으,
아휴.
음. 우와! <laughs> 진짜 책에서 봤던 그 유적지야! <laughs> 우와! <laughs> 여긴 누가 살았던 곳일까? <laughs>
뭉크, 시간 없어. 빨리 따라와.
어? 어? 취.
아, 빨리 와, 빨리!
어, 어, wink, 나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
나도 너무 피곤해.
그래, 알겠어. 다들 피곤하니까 유적지 설명은 간단하게 해줄게. 이 유적지는 오래전 가라앉은
고대 도시야. 그리고 누가 이곳에 살았었는지는 아무도 모른대. 저 동상을 봐. 저기 여러 문양들 보이지?
뭉크!
어.
내가 설명 중이었잖아!
유적지에 대해선 내가 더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설명할게.
배고파.
뭐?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에이, 하프, 그걸 먹었다간 이빨 다 망가져서 아무것도 못 먹을걸.
다들 딴짓 좀 하지 말고 내 말에 집중해!
그러니까 아마 이 도시는 화산 폭발로 가라앉았을지도 몰라.
화산?
음.
뭉크! 설명은 내가 한다니까!
어, 왜 너만 설명해야 하는데?
맞아! 윙크는 너무 자기 마음대로야.
그만 그래! 내 여행 계획은 완벽했는데 너희들 때문에 자꾸 늦어지잖아!
뭐라고? 왜 우리 때문이야?
음, 맞아! 난 붕어빵도 못 가져왔는데!
뭐? 다 너희들이 시간을 안 지켜서 이렇게 된 거잖아! 그리고 하프, 넌 붕어빵 좀 그만 찾아!
어, 어떻게 그런 말을... wink 여행사 정말 싫어!
뭐? 그럼 각자 알아서 여행해! 치! 다들 너무해!
음, 하프, 그 말은 좀 심했어. 윙크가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어떡해, 윙크가 많이 실망한 것 같아.
일단 윙크에게 사과하자.
어...
음.
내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들 너무해!
그래, 너무했네.
어, 누, 누구야?
우연히 지나가다 너희를 보게 됐지.
그, 그래?
네 친구들 다들 너무하더라.
맞아, 너무해!
그래도 난 네 친구들한테 고마운걸.
고맙다니 뭐가?
혼자가 된 널 잡아먹을 수가 있게 됐거든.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wink, 괜찮아?
저 창문으로 들어가자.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하프, 그걸 물었다간 이빨 다 망가져서 아무것도 못 먹게 될걸? 그래! 얘들아, 날 따라와!
아!
뭉크, 어떻게 하려고?
아!
얘들아, 최대한 동상에 몸을 붙여.
뭐?
네.
날 믿어. 어서 빨리!
하지만...
알았어.
어.
한 입에 몽땅 삼켜주마! 으아!
우와, 살았다! 어, 우리가 상어를 물리쳤어!
정말 다행이다.
wink, 이제 눈꽃섬으로 돌아가자.
응, 나한테 맡겨.
예. 아, 아휴.
여행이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어.
음, 뭉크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맞아, 뭉크. 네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 그리고 너희들한테 미안해. 너무 내 계획대로만 여행하려고 해서 힘들었지.
아, <laughs> 괜찮아.
아니야, 내가 산호숲에서 너무 늦어서 그래. 미안해.
나도 붕어빵 두고 가서 미안해.
어? 아이, 그건 아니야.
어쨌든 다 미안해.
<laughs> 난 이번 여행에서 고대 유적지를 봐서 좋았어.
난 대왕 산호초.
난 우리가 상어를 무찌른 게 제일 좋았어.
난 붕어빵! <laughs>